첫 번째 증거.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팔 절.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영생은 구원을 의미하고 작정은 예정을 의미한다. 즉 구원을 주시기로 예정된 자는 다 믿는다는 말씀이다. 두 번째 증거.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십삼 절. 주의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를 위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게 하심이니 택한 자들은 반드시 믿고 구원을 받는다는 말씀이다. 세 번째 증거. 디모데후서 이 장 십 절. 그러므로 내가 택하신 자를 위하여 모든 것을 참음은 저희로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원을 영원한 영광과 함께 얻게 하려 함이로다. 택하신 자들은 반드시 구원을 받는다. 네 번째 증거. 에베소서 일 장 사 절에서 육 절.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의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는 것이라. 디모데후서 일 장 구 절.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창세전, 즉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고 예정하신 것은 오직 자기의 뜻, 즉 그 기쁘신 뜻대로 하신 것이고 이것은 은혜로 인하여 구원을 주시기 위함이다. 다섯 번째 증거. 로마서 팔 장 삼십 절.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미리 정하신 그들, 즉 예정된 자들을 부르시고 의롭게 하시며 영화롭게 하신다는 말씀이다. 즉 예정된 자들은 종국에는 반드시 구원을 받는다.
여섯 번째 증거. 요한복음 육 장 사십사 절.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면 아무라도 내게 올 수 없으니 오는 그를 내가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리라. 아버지께서 이끈 자들, 즉 예정된 자들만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어 구원을 받는다. 일곱 번째 증거. 요한복음 육 장 삼십구 절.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내게 주신 자, 즉 예정된 자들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어 구원을 받는 것이 아버지의 뜻이다. 여덟 번째 증거. 요한복음 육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 절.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먼저 예수님을 믿어야 내게 주신 자들로 인정하는 게 아니라 먼저 내게 주신 자들만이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예수님을 믿어 영생 구원을 얻는 것이 아버지의 뜻이다. 결론은 일. 영생 구원을 주시기로 작정. 예정된 자는 다 믿는다. 이. 택한 자들은 반드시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는다. 삼. 창세전, 즉 영원전부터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고 예정하신 것은 오직 자기의 뜻, 즉 그 기쁘신 뜻대로 하신 것이고 이것은 은혜로 인하여 구원을 주시기 위함이다. 사. 미리 정하신 그들, 즉 예정된 자들을 부르시고 의롭게 하시며 영화롭게 하신다. 즉 예정된 자들은 종국에는 반드시 구원을 받는다. 오. 내게 주신 자, 즉 예정된 자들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려 영생 구원을 받는 것이 아버지의 뜻이다.